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총괄이사 재경원입니다. 오 년 정도 이제 영업을 하다가 교육 관련된 컨텐츠 개발하는 걸 워낙 이제 많이 하고 잘 하다 보니까는 하나손해보험 쪽에 교육팀장으로 들어가서 이제 시험 대비 교육뿐만 아니라 상품들 교육하는 그런 일을 쭉 했었고요. 그 일을 하다가 미래에셋생명 쪽으로 스카웃해서 이제 거기서 똑같이 티칭 매니저라 그래서 교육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와중에 이번에 이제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진경열 대표님이 또 말씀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 년부터 보험 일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게 뭐냐면 체계화된 교육 시스템이 일부 원수사 기준으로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지에이 쪽으로 입사를 하게 되면 교육 시스템이 사실 전무한 것이 사실 현 시점의 현실이고요. 단순히 상품 판매에만 전념을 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판매보다는 불완전 판매가 많고, 그리고 상품 위주의 판매가 많다 보니까 제대로 된 컨설팅에 대한 부분들이 부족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이 가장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그렇게 단순 상품 판매가 아니라 정말로 인카라고 하는 인생의 카운셀링처럼 인생을 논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상품이 아닌 정말로 인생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financial advisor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체계적으로 배워야 되는 시스템이 있는 곳으로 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인 교육 과정에서 나를 알고 다른 사람을 알 수 있는 교육부터 시작해서 체계적으로 인생에서 어떤 부분들이 보장이 필요한지에 대한 십이 대 보장이라고 하는 교육 시스템이 있습니다. 단순히 상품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그분에게 필요한 것들을 컨설팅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체계적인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교육 시스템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만족도를 느끼기 때문에 입사하는 분들의 교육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것으로 저는 지금 알고 있습니다. 신인뿐만 아니라 경력자분들도 이 십이 대 보장 강의를 듣고 나서 새로운 접근 방법을 배웠다라고 후기를 남겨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신인 강의 후기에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특정 상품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상품으로 접근을 해서 컨설팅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 부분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다음 달 일 년 뒤, 이 년 뒤가 되면요, 그 상품보다 월등히 좋은 상품들이 계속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상품이 바뀔 때마다 상품이 좋으니까 이 상품으로 갈아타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설계사가 되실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는 인생 전반을 놓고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기 때문에 상품 위주가 아니라 그분의 삶 속에서 그리고 그분의 삶을 지켜드리거나 도와드리기 위한 것으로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 한 분 한 분의 삶에 녹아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상품 컨설팅이 아닌 인생을 함께하는 그런 컨설팅이 되지 않냐라는 그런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총 사 일간 진행이 되며, 첫날에는 보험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둘째 날에는 십이 대 보장 플랜을 통해서 보험의 전반적으로 인생에 어떻게 컨설팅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배우시게 되는 거고요. 셋째 날은 금융 재테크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컨설팅에서 필요한 상품들에 대한 내용들을 배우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일차에는 전산 시스템을 기준으로 전산 내용뿐만 아니라 실제 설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단 사 일 과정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 과정 속에서 한번 우리 에프에이님들이 경험해야 되는 모든 과정들이 다 녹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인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은 상황으로 그동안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고 단순히 자격증을 땄기 때문에 도전하셨던 분들이라든지, 그리고 단순히 보험이 돈이 많이 번다 그래서 들어오셨던 분들뿐만 아니라 여기서 처음에 입사를 하셔서 한 삼 개월 정도 갈 곳을 마련하지 못해서 방황하시는 분들도 저희 신입교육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컨설팅이 이루어지고 어떻게 보험에 대해서 접근이 가능한지, 그리고 고객들에게 정말 진정으로 인생의 카운셀링이 뭔지를 배웠다라는 후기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사실 여기 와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는 게 단순히 상품 교육이 아닌 정말 나와 그리고 사람들을 알아가는 과정, 즉 인생의 전반적인 컨설팅이 진짜로 가능한 교육이 있구나, 이런 만족도들이 굉장히 높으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보험을 하기 위해서 제이어스 사업단을 선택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저희가 인생을 함께하는, 고객과 함께하는 그런 과정들을 배우기 위한 그런 곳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에 오시는 경력자분들이 가장 집중하는 것이 갈 곳 마련입니다. 저희 경력자 교육 과정에서는 갈 곳 마련을 위해서 각종 디비 교육뿐만 아니라 법인 교육 관련돼서, 그리고 종신보험에 대한 심화 과정, 그리고 에이피 관련된 자료까지 갈 곳 마련과 만나서 할 이야기들을 다양하게 구성하고 있고요. 그를 통해서 경력자분들 같은 경우에 들어오심과 동시에 다양한 방법으로 활동할 수 있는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경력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다양한 디비가 있었다는 걸 몰랐다는 피드백이 가장 많았고요. 이곳에서 이제 저희들이 제시하고 있는 각종 디비 관련된 내용들을 교육받으시고 그것을 현장에 당장 접목시켜서 활동에 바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만족도들이 굉장히 높으십니다. 저희 한 십 년간 개인 사업을 하셨던 이제 배모 팀장님이 계신데요. 엔터테이너 이제 사업을 하시면서 각종 이제 사회도 보시고 각종 행사 이제 섭렵하셨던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저에게 이렇게 엄지를 날리시더라고요. 정말 교육이사님 말 잘한다. <laughs> 그리고 교육의 만족도가 본인이 평생을 말하는 직업을 가졌었지만은 사람들을 만나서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자기가 배웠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 아마 남겼던 후기가 제 인생에 큰 마음에 드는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제이어스 사업단은요, 서른세 개의 전국 지사가 존재하고요. 서른세 개의 전국 지사에서 요청에 의해서 저희가 방문해서 교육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광명에 본사가 있다 보니까 교육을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작은 이제 지사 같은 경우에는 초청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전국 어디든 빠르게 달려가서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최소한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저희 다섯 분 이상 모이실 때만 저희가 출장 강의가 가능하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맞춤 교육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보험을 처음 시작하시는 신인뿐만 아니라 이 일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삼십 년 하셨던 팀장님들도 매우 만족하셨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저희 초대해 주시면은 저희가 찾아뵙고 두 시간 안에 그분들에게 만족도를 백 퍼센트 드릴 수 있는 그런 교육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스케줄 맞춰서 찾아뵙고 강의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꼈던 게 많은 분들이 recruiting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나처럼 하면 된다라는 이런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처럼 하면 된다라는 말이 나와 같은 사람이 아닌데 이겨낼 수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그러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열정이 넘쳐서 많은 분들을 recruiting 하지만은 제대로 된 교육 시스템이 없고, 그리고 단순히 이제 recruiting만 하고 방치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에서는 관리자의 꿈을 가지신 분들, 리더의 꿈을 가지신 분들이 입사를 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모아오시면요, 그분들을 성장시키고 도와드리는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 교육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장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자 하는 팀원들의 성장까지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곳이기 때문에 관리자로서의 꿈을 갖고 계신 분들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교육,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이 있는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교육이라고 하는 게 교육을 잘 받아서 이분이 성공을 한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이분이 처음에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하는지가 저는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많은 분들이 이 보험일이라고 하는 게 좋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에게는 부담을 주고 누군가에는 불편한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그런데 이 일에 도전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사실 다른 곳에 가지 마시고 진짜 저희 제이어스 사업단 신인 교육을 꼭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일 년, 이 년 하실 거라고 한다면 어디에서 시작하시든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정말 진심으로 이 일을 십 년 이상, 이십 년 이상, 그리고 나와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성장을 원하신다고 한다면은 저는 그 첫 시작을 이곳 제이어스 사업단에서 시작하셔야 된다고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 신인분들이 제대로 성장하고 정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기수로는 사 기까지 진행이 되었고요. 다른 지에이는 없는 기수 문화가 생겼습니다. 일 기는 일 기끼리, 이 기는 이 기끼리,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번에 진행했던 일, 이 기 통합 빌드업 과정에서 또 일, 이 기 통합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이런 기수 문화들을 통해서 더욱더 이 일이 혼자 하는 일 같지만은 함께 할 때, 그리고 함께 어우러져서 무언가를 해 나갈 때 더욱더 정착도 잘 되고 더욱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제이어스 사업단은 여기 오시는 모든 신입분들이 제대로 정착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스템에 적응하실 때까지 끝없는 후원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이 일이 혼자 해서 외롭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은 저희 교육부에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일거수 일투족, 그리고 한 달 한 달의 영업 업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해나가고 있는 모든 일에 뒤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실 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교육부를 만드는 게 사실 이제 저희도 꿈이고요. 그런 이제 우리 신입분들 그리고 경력자분들 함께하는 그런 교육팀으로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으로 만들어가고 싶습니다.